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또 마침 장이네. 장날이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미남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세상에, 오, 세상에나. 아이고, 미남이야.
여기 뭐 여기 오면 이제 아니, 오늘 저기 뭐 촬영하느라고요.
무슨 날이라 왔어요?
아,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도 읍내 느낌이 확 나네.
옥천이 크네.
와, 오늘 진짜 장날이어가지고 와.
오늘 기가 막히네 이거. 야, 근데 이게 뭐라 그럴까? 야, 푸근하네.
그쵸, 정가죠, 정가.
자체가. 아, 정감이 가요.
그냥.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뻥튀기 여기 이 자리는 항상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전에도?
네. 이제 여기서 항상 걸어다니면서.
아, 여기 맞아요?
네.
미주야.
네?
옥천이 참외가 유명하지?
옥천 포도.
아, 포도가 유명해.
옥천은 포도.
요즘 철이어가지고.
지금 근데 미주 말대로 참외 철이에요. 야, 이거 과일.
아, 참외 냄새.
과일 냄새 엄청 달콤해.
야, 이거 한 바구니 10,000원이야?
아니, 어쩜 이렇게 향이.
그쵸? 그리고
야, 하나 사자.
하나 살까?
이거 10,000원이야.
사자, 사자.
여기 10,000원, 예.
한 바구니 하나만 주십시오.
예, 한 바구니 하나, 예.
맛있는 놈으로다가.
실한 놈으로 주십시오.
야, 근데 향이 좋네요. 아유,
아이, 이거 장이라고.
또 이 맛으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언니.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잘생겼어.
아이고.
슈퍼스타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와, 여기 어디야?
야, 오이가 6개 3,000원이야?
옥천이 생선이 유명한가 봐.
야, 옥천에, 야, 바다가 없는데 왜 생선이 유명해?
생선이 왜 유명해?
저거를 많이 팔더라고요.
어떤 게?
요거.
저 올갱이.
저 올갱이. 아, 그 얘기했던 올갱이.
올갱이까지.
올갱이 해장국이네, 올갱이 해장국.
우리가 요 근처에 뭐 숙소라도 잡으면은 갈치라도 좀 사가가지고 해 먹으면 되는데 아, 그게 아니라서 아쉽긴 하네.
그니까. 해 먹으면 되는데.
아, 마트 한번 보고 싶네.
이런 거를 또 와, 이렇게.
네.
아이고, 우리 옥천을 다 오셨다.
<laughs> 미주가 여기 옥천 여신이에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옥천 여신, 옥천 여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젊어?
아유, 안녕하세요.
얼마나 웃겨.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 안녕하세요.
사인 하나 열어야겠네, 사인회.
아이고, 어떻게 살이 많이 빠지고 이렇게 이뻐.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와, 이거 벌레 쫓으려고 이렇게.
아, 나 이거 뭔지 알았는데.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진짜 장날이라 많이 나오셨다.
이거 시식이에요?
야, 잠깐만, 이거 좀 먹어야겠다.
요거는 시식이래, 요거는.
아유, 반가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드셔봐요. 괜찮아요.
와, 아이고, 아이고.
와, 인심.
요건 좀 매운 거고요. 아, 깻잎이가 하나만.
난 이게 제일 맛있겠다.
핫바 좀 먹을래? 그거, 예, 그거 꽂아주세요.
우와.
아, 쪼쪼쪼쪼쪼쪼. 감사합니다.
와.
한 입씩 먹어보자.
감사합니다.
나는 이거 한 입만 먹어볼래. 엄청 뜨거워.
야, 그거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먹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오.
언제부터 여기 계셨어요? 여기서 30년?
30년 됐어.
그럼 미주 알겠네.
음.
와,
미주 아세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모르지, 커서.
<laughs>
아, 뭘.
괜찮아요. 응.
야, 옥천 여신인데.
야, 근데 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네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사장님.
많이 파세요.
아니, 시장이 크네요.
생각보다 엄청 크다.
엄청 커요. 시장이 엄청 커.
예전에 우리가 정선에 갔을 때 장날 한번 가봤잖아요. 그때보다 여기가 어우.
아니, 근데 진짜 끝이 안 나요.
야, 진짜 끝이 없다 이거. 야, 아, 이거 수박.
와, 족발 대박.
이거 족발.
진짜 제대로다, 장.
와, 이거. 여기 근처에 물쫄면집이 있어.
거기 가자, 거기 가자.
물쫄면!
물쫄면, 물쫄면. 야, 근데 물쫄면이 뭐야?
쫄면인데 약간
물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 여기서 알바했었어요.
아, 그래요? 어디에?
어디서요?
너 알바했다고?
갈비에서.
너?
진짜?
갈비에서 알바했다고?
여러분, 여기서 제가 머리 자르고 그랬어요. 밀레. 네.
밀레요.
야,
시골 가면 꼭 있는 거잖아.
머리 잘 잘라.
깎을래, 볶을래?
맞아, 맞아.
아, 근데 너무 좋다.
여기다, 여기 미당.
아, 여기야.
여러분, 이당도 맛집이에요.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지금 점심시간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그래, 지금 시간 딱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여 안으로 좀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여기로 갈까요?
메뚜기, 메뚜기.
예.
많이 나왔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오, 아, 이게 물쫄면이구나.
아.
맛있겠다. 그래, 야, 이렇게 하잖아.
되잖아요.
맛없게 먹는 거야.
야, 거기 맛없게 먹는 애들 거기 앉아.
아, 뭐야. 딘딘 이쪽으로 와야지.
그래.
아, 가, 가. 야, 맛없게 먹는 애들 저쪽으로 가.
후루룩 후루 먹을 사람 여기 와.
아, 정말.
아, 글로 가요?
그래. 너 면을 잘.
아, 저로 가.
아, 일로 와, 일로 와.
왜.
오빠가 여기 리더잖아, 리더.
일단 물쫄면 먹을 거죠?
일단 물쫄면이지. 아, 물쫄면이 뭐야?
맛있어 보이더라고. 아까 쫄면에 물이 있어. 자, 여기부터
야,
못 먹을 것 같아.
자,
세 그릇에.
야,
여기. 왜?
흥분하지 마.
자, 여기.
그러니까, 야,
비빔.
자,
야, 방끼남.
두 개.
야, 흥분하지 말라니까, 방끼남.
이렇게만?
이쪽 테이블 못 먹는 쪽 뒤로.
물 두 개, 비빔 하나.
쫄면 3개. 아, 물 2개, 비빔 하나.
하나.
사람 4명인데?
우리는 물, 나 물.
물 3개, 비빔 하나?
물 세 개 비빔 하나?
아, 이대로 가.
오늘 좀 괜찮은데? 아, 최근에 뭐 시술하셨어요?
왜요?
아니, 뭔가 진짜 좀 갸름해지고 이게 좀.
야, 이 형 오늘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거야. 근데 형 오늘 좀 잘생겼다.
오늘 그래.
아, 오늘 좀 유난히, 그러니까
오늘 약간
왜?
자기가 이상하니까 자꾸 거울을 보더라고.
오늘 좀 괜찮은데?
거울을 계속 봐.
본인도 어색한 거야.
왜 그래?
근데 이런 반응들이 소문이 돼서 이제 형은 옥천 차은우가 되는 거야.
아, 좋다.
아, 싫어!
그러면
아,
뭐가
너 옥천
싫어!
좋아?
여신 인정.
그러면 이제 미주 옥천 여신 인정이지.
아, 그래? 아, 싫어!
어.
인정, 인정.
옥천 차은우.
이렇게 되면 안 돼.
아, 기준이 되게 이렇게
아, 웃긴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어, 나왔다!
와야!
아이고, 야, 벌써 나오네.
와.
아, 괜찮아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예.
어? 물쫄면이 뜨거운 거.
아,
아, 뜨거운, 아, 온면이에요?
에?
우동 같은 거구나.
어, 들어야겠다.
여기다 보놨어.
뜨거운 거구나, 쫄면이.
이게 뜨거운 거예요, 물쫄면이?
너네도 하나 먹을 거야. 몰랐네.
진짜? 아, 이게 아침마다 쫄면을 직접 뽑으신대.
아, 직접 아침마다.
와, 근데 이거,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형! 야, 국물 먹어봐. 나는 상상도 못할 맛이다.
진짜야?
이거 그냥 형 그거야.
어? 야, 이거 약간 우동 국물 맛이네?
야, 이거 우동이야, 우동.
가락국수? 어, 우동 맛이야, 우동.
이거 우동인데 쫄면 들어간 건데.
와, 이거 너무 맛있다.
멸치 그 베이스.
와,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그 우동, 가락국수 팔다가 쫄면 나와갖고 넣어봤는데 맛있어서 사신 거래요.
아.
오빠 잘 찾았다.
와. 와.
면,
이거 좀 잘라주라.
이만큼?
야, 누가 면을 자르나?
자르면 안 된다고 제가 써있잖아, 딘딘아.
야, 면은 자르면 안 돼.
아, 진짜 열받을 뻔했어, 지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야?
개인의 그 취향인 거야.
응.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이거.
오죽하면 주의사항이잖아.
이거 이건 비빔쫄면이니까 잘랐어요.
응 세 번 하라고 그랬어.
아따 요란해져.
완그릇 했어요, 완그릇. 잘 먹어, 이거 봐. 갑자기 웬일이야?
찢었어.
우리 네 명인데 새로 친구?
사장님 여기 국물 조금만 더 주실래요?
예, 예.
야, 근데 이게 맛있네요.
국물이 끝내주네요.
아이고, 안 뜨거우세요?
국물 여기다가 한 번만 더 주시면.
국물 봐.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저 국물 좀 주세요.
와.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야. 그냥 이 국물이야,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만든 거지, 국물?
아.
와.
와. 여기 내가 언뜻 얘기 들었는데 여기 40년 된 제과점 있대.
아, 가자. 무조건.
제과점이요?
하얀 차라고 제과점 있대.
아, 여기 있어.
알아.
네, 오래됐어요. 그 빵집도.
사장님, 옥천 토박이세요?
네.
그럼 옥천에 이미주라는 여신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나요?
이미주, 이미주 이름 들어보셨어요?
이름은 들어봤어요. 네.
이미주.
네, 이름 들어봤어요.
이름은 들어봤어요? 예뻐요, 예뻐요? 소문났어요?
이쁘지. 연예인 하면 이쁘지.
아, 뭐라고 여기 소문났어요?
이쁘다고 나왔어요?
아.
여기서 이미주 있는데 누구게요?
이미주.
이미주가 여기 있대요.
그래도 미주가.
이미주.
이미주가 여기 있대요.
그래도 미주가.
안녕하세요.
옥천 여신, 옥천 여신.
옥천 여신, 이미주.
대박, 대박. 50%의 확률을 뚫고.
여기가 이미주야. 여기가 박진주. 아, 히트다, 히트다, 히트 사장님.
이미주.
사장님, 히트야, 히트.
야,
오늘 사장님 히트 쳤다 이거다. 야, 사장님이 히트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좀, 아, 진짜 밥 좀 여기 먹어라.
진짜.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게, 자, 잠깐 끊고 먹어. 자, 하나, 둘, 셋. 내가 살게. 빨리 먹어.
아,
빨리, 빨리. 아, 진짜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야 돼. 야, 이거 먹어야지.
아, 금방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자리 없으면 여기 앉아서 드세요. 식사하세요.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아유, 많이 오셨네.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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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휴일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40년 된 제과점 있대요.
가자.
가자!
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 천 건너시면은 왼쪽에 바로 있습니다.
40년 된 우리가 이제 하얀 자.
우와, 여기가 40년 됐어요?
옛 제과점 그 향이 확 나네.
야채빵 끝내주네. 옛날엔 뭐 1,500원.
와, 진짜 맛있겠다.
호두 케이크도 맛있겠다.
호두케이크 맛있겠다.
와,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이것 좀 먹어봐. 이것 좀 먹어봐.
너무 좋아요.
와, 오, 산딸기야.
연우, 연우.
야, 이 형 팥빙수한테 자비 없네.
야, 우재야, 너 이 정도면 밥 말아 먹어라, 야.
와, 잘 먹네.
아, 배불러. 아, 너무 많이.
진짜 너무 잘 먹었다.
미주야, 그 다음에는 어디가?
그 다음에는 이제 와, 여기가 정지용 생가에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놀았어요, 여기서.
여기가 지금 가면은 생가랑 정지용 문학관이랑
다 있어요.
야, 여기도 이쁘다, 이렇게.
와, 미주 여기도 와봤어?
야, 이 조그마한 다리도 이름이 있어.
와봤어요.
하하소부 정지용.
와.
여러분, 제가 사는 아파트예요, 아파트.
너가 사는 아파트?
아파트 저기 옥향 아파트.
너가 살았어?
네.
저기 살았어?
저기
아, 그럼 진짜 이 동네에서 놀았겠네.
완전 놀았지.
너네 이 향수 이거 몰라?
몰라, 몰라.
향수 알죠? 왜 몰라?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오고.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아, 그래서 실개천 이런 게 가사가 나오는구나. 얼룩배기 황소가 꿈엔들이 진리야. 요게 이제 정지용 선생님의 향수라는 시를 이게 이제 가사로 해가지고 만든.
퍼퓸?
네, 여기 관람하셔도 돼요. 들어가셔서.
오,
여기가 생가야?
야, 근데 미주야, 네 덕분에 진짜 오늘 뭐 별의별.
여기서
그러니까 재밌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옥천 여신이 소개해드립니다. 여기는 바로 여기가 뭐였더라? 정지용 생가예요.
7월에 새가 식어지면 빈밭에 밤바람.
자네 시인이더구만. 예? 읽어봤어. 좋아, 시인이야. 응, 들지. 부끄러움을 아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그 오늘이 그 정지용 시인 생일이래요.
아, 6월 21일 맞네. 대박. 헉, 신기하다.
요게 이제 집터네요. 그래서
모형을 만든 거지.
집터.
허물어지고 다시 집 복원을 한 건데 그때 그 느낌이 딱 요 느낌일 거 아니에요. 어, 저기 정지용 선생님이 저분인가 보다.
맞아요, 맞아요.
되게 되게 잘생기셨다.
정지용 선생님 네.
재석이 형 좀, 아, 재석이 형이 인기가 옥천에서 많은 이유를 알겠다.
닮았어.
정지용 시인님이랑 닮으셨네.
아, 나랑?
아, 느낌이 안경 때문에 그런가.
오. 약간 그 정지용 시인님을 제가 이렇게 뵀지만 아, 약간 그 있네요.
아, 여기 동상도 있네, 뒤편에는.
저기로 가보자.
아, 근데 이게 참 좋네. 안녕하세요. 아니, 어떻게 여기서 뵀어요?
저희 여기 여행 왔거든요.
아, 지호 1학년 때 초등학교 다녔어요.
아, 진짜요?
아니, 어떻게 여기서 봬요? 아니, 어떻게 여기서 봬요?
담임 선생님.
아, 지금은 퇴임하셨어요.
너무 신기하시다.
담임 선생님이 여기 왜
퇴임하셨잖아요.
신기해.
그럼요.
너무 신기하다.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돼?
형은 왜 어디를 가나 다 지인이야?
그러니까 다 친한.
아이고. 잘 너무 많이 컸어요, 선생님.
너무 많이 컸다고. 정말 제가 TV를 딱 보면 지호를 보고 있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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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똑같은가 보다.
여기가 너무
형이 유재석 씨가 지호 닮은 거죠?
어렸을 때 사실 안 그랬거든요.
네네네.
때는 사실은 아빠보다 훨씬 더 아이가 예뻤는데.
안 돼.
<laughs> 선생님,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가
어떡해.
웃음이 나요.
저런 저런.
저를 안 닮을 수가 없죠.
아니
지호는 어떤 아이였어요? 아빠랑 비슷한 거 있죠?
장난기가 많죠, 지호.
지호요.
<laughs> 선생님 표정 진지해 주신다.
특별해요.
맞아.
어, 정말.
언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아빠 엄마가 다.
어머, 애가 천재네.
굉장히 감성적인 문학적인 데도 있으면서 그 자기가 말하려고 하는 그 요지도 할 줄 알고.
네.
정확하게 또 자기 주장을.
근데 여기 저기 정지용 선생님 생가에서 <laughs> 갑자기 좀
1학년 지호.
안 나가지고.
지호 선생님의
지호 생활기록부, 생활기록부.
경은이하고 저 지호한테 꼭 뵀다고 얘기 드릴게요. 네네.
안부 전해주세요.
네네. 건강하십시오, 선생님. 네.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여기서 뵀을까?
너무 신기한데요?
야, 옥천은 형이야. 옥천은 유재석이야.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 곁에 좋은 친구.